자, 현 시각이 10시 47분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은 제가 10시 반서부터 11시 사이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오늘 장을 보면요. 어제도 마찬가지지만 아직 이게 월초 대비 위로 강하게 올라가는 거야, 이런 느낌이 아직 없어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지난달 한번 볼까요? 지난달 보면은요, 주가가 밑으로 가다가 이게 장대양봉 성격에 강한 것이 나와서 아, 주가가 방향을 위로 정했구나, 이게 결정되는데, 이건 어제도 올라갔어도 이렇게 표현하기 좀 뭐하지만 아직은 좀 비리비리하고요. 더군다나 오늘은 또 올라갔다 또 마이너스까지 빠지고 있고, 얘도 오늘 장대 음봉을 주고 있습니다. 지수를 잠깐 보실까요? 미국을요. 미국은 이렇게 강한데, 그죠? 다우 한번 보십시오. 나스닥은 더 강했죠. S&P도 올라갔죠. 그 다음에 속스 볼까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렇게 강하고요. 이렇게 강한데 아직 우리가 제대로 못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계속 제가 말씀 어제 공개 강의했었죠. 미국은 최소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은퇴할 때 최소한 3분의 1은 미국을 매매하셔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어요. 또 삼성전자 하나만 매매할 바에는 그중에 일부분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다가 투자하십시오라는 말씀도 드렸어요. 작년 삼성전자는 수익률이 마이너스였는데 아시다시피 속스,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작년에 상승이 무려 41%, 비교 불가죠. 그러니까 글로벌화 시켜서 여러분들의 재산을 안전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다만 오늘도 보시면 미국이 올라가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미국은 지난번에 우리가 테이퍼링 해도 얘는 호재다라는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께 차트를 자꾸만 예시로 보여드렸죠. 2013년도 5월달 이후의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드렸어요. 내려가도 결국은 올라가고, 또 2014년도 1월달 내려가도 결국 올라가고, 2014년도 10월달 얘를 길게 보면 얘는 내려가도 올라간다. 따라서 테이퍼링 자체가 호재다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대신 금리 인상은 조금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금리 인상했거든요. 이건 재닛 옐런이 정책을 변경시켰기 때문에 올라간 것이지 이게 좋아서 올라간 건 아니거든요. 다만 이번에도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올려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꺾어지는 모습이 본다면 페드의 전략은 바뀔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살펴봐야 것이 금융시장의 모습인데, 현재 우리가 얘기하는 물가와 그 다음에 금리를 비교해 봤을 때 여전히 미국은 마이너스 금리 상태, 즉 저금리를 바탕으로 해서 현재 결국은 갈 곳 중에 하나는 주식시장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흐름은 여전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내려가더라도 지금 마틴이 여전히 넓죠. 마틴은 120과 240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넓기 때문에 이게 넓다는 것은 펀더멘탈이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한번 미국을 보시면요. 굉장히 강하게 비었던 주가가 있었죠. 애플. 그죠? 애플. 자, 미국의 흐름 애플 여기 있네요. 마침. 자, 미국은 보시면요. 흐름을 보셨을 때 항상 그래프에서 맨 끝에는 더블 차트를 꼭 씌워 놓으십시오. 더블 차트를 꼭 씌워 놓으셔야 흐름이 어떻게 움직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지금 위로, 위로, 지금도 이 발의 방향은 여전히 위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월초 대비 주가 흐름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라는 거거든요. 지금 뭐 여기 월을 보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죠. 여기 월, 그러면 여기 올라가 있습니다. 상대는 모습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흐름을 보면 항상 월봉을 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해도 되니? 해도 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발의 방향이니까 가져가도 되니? 가져가도 되니? 밑에가 이 빨간색이냐 아니를 갖고 결정하는 겁니다. 여기 합격 이렇게 찍었을 때 합격 확장계약 가져가도 돼. 드디어 개별 기업에서 처음으로 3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또 오늘 특징적인 그 종목군단들, 특징적인 종목군단들을 보시면은 주가 흐름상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죠. 테슬라. 역시 테슬라도 굉장히 주가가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쇼티 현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죠. 그리고 지난달에 조정받았을 때도 보세요. 지난달은 조정의 달인데 대신 조정을 받았을 때가 매수였던 거죠. 얘는 월말 관심제 패턴이었죠. 자, 얘 말고도 좀 현재 미국 시장에서 보시면은 의미 있는 종목군들이 제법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애플이 2% 위로 올라갔고요. 테슬라가 13% 위로 올라갔죠. 4분기에 사상 최저의 차량 인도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미국은 뭐 이 금융주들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 외에도 최근에 좀 조정받았던 이 with 코로나 관련된 오미크론 우려 속에서도 뭐 항공 이런 것 종목군들이 주가 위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한 2.7%, 그 다음에 AMD도 한 4%. 근데 아직 우리나라 시장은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미국 시장하고는 디커플링 현상이 우리나라 시장에 나타나고 있다. 자, 어쨌든 이제 우리가 3일 동안은 봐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이게 우리가 12월 달에 올라갔던 것이 이렇게 발해 방향 위였기 때문에 공격적 매매인데 이게 조금 좀 여러분 보시기에도 그죠? 이게 1월 달에 우리는 이게 어쨌든 현재까지는 January effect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여전히 짧은 매매가 현 시점에서는 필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이런 가운데서 뭘 받느냐? 그러니까 역시 좀 방어적인 전략을 좀 구사하신 것이 아직까지는 필요하다라는 쪽이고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얘가 필요하냐 했을 때는 강하게 뻗어나온 종목이 무엇인지 그 종목군들 보셔야 되겠죠. 그죠? 강하게 뻗어나온 종목 군단들이 어디 있느냐? 자, 여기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오늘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느냐? 얘들이 무조건 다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도 방향을 위로 좀 잡은 종목군이 뭐냐? 이제 얘들 종목군들을 조정을 때 보셔야 되겠죠. 이렇게 보십시오. 한번 쭉 어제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로보티즈는 어제도 강하고 오늘도 강한데 대신 윗골 길게 달고 있죠. 여러분 이게 너무 급등을 줄 때 쫓아가시면 안 됩니다. 특히 급등을 줄 때 이렇게 60선 쌍 보일 때는 단기 매도가 있다는 거 꼭 보십시오. 이렇게요. 이건 또 하방이네요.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종목군들도 이렇게 어떤 종목이 그래놓고 얘들 종목을 보고 계셨다가 이들 종목 올라갈 때 쏘는 게 아니라 이들 종목이 밑으로 눌렸을 때 쏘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적삼면에서 올라갔던 종목군들은 특히 타겟가 되겠죠. 대부마가텍도 어제는 조금만 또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금융 중에서 메리츠 금융, 메리츠자 붙은 게 제일 좋다 그랬습니다. 메리츠화재, 메리츠 금융. 그 다음에 지화와 관련돼서 오늘 보면 뭐 특수건설 이런 종목군들이 시가 대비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일부 시멘트 종목군들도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엠노는 뭐 우리가 지난 이 앞에 세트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올라가네. 하여튼 얘들이 뭐가 강한지를 보고 계셨다가 얘들이 조정 줄 때 이들 종목군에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며칠 동안 봐야 되느냐? 3일 동안이요. 한번 자동 검색 잠깐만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황금 캔들을 보면 황금 캔들이 안 나와요.
검색된 종목 있죠. 이게 딱 3일, 내일까지 3일 동안 딱 지나야 아, 이게 요번 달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 전략을 구사하신 것이 좋다라는 판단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어제 강했던 종목군에서 오늘 조정을 줄 때 눌림목에서는 매입 전략을 구사하시는 것이 좋은데, 다만 3일간 3일 지난 다음에 항상 보십시오. 자, 그래서 오늘도 어제 이어서 강하게 움직인 종목을 보셨다가 이 종목을 절대 쫓아가지 마시고요. 쫓아가지 마십시오. 이 종목군들이 눌러줬을 때 배팅을 쏘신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3일 동안은 강한 종목 군단들을 항상 체크해서 보셔야 되겠고요. 대신 이들 종목을 쏘셨을 때 이제 어제 강했던 종목 오늘 쏘는 거잖아요. 또 오늘 강했던 종목 내일 조정을 쏘잖아요. 특히 3일 있다가 쏘실 때 가장 많이 쏘십시오. 자, 어쨌든 오늘 눌림목의 명단은 이들 종목입니다. 많아서 3% 이내에서 조정받을 때 이들 종목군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오늘까지의 특징은 아쉽게도 미국 증시가 위로 올라간 것에 비해서 오늘까지 우리나라 시장의 그 흐름은 아쉽지만 디커플링 장세가 나오고 있다. 됐죠? 보십시오. 얘가 가격 올라가려면은 이게 지금 월초 양봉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둘 다 월초 음봉입니다. 이게 상당 정도가 위로 뽑아야 돼. 그렇다면 이거는 우리나라 시장은 아쉽지만 약간 방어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필요하겠구나 라는 거, 요걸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아직까지는 하루를 더 체크하셔야 되겠네요. 자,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고요. 계속 요거 상대 강도 체크하는 거 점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절대 쫓아가지 마시고요. 눌림목, 특히 3일 있다가 눌림목이 제일 좋다는 것도 꼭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